다시 이제는 수식으로 돌아와서 제곱근 평균 제곱 RMS, 좀 더 친절하게 읽으면 root mean square. 우리는 수학을 쓸 때 용어를 이런 식으로 쓰면 계산은 역순으로 하죠. 그래서 RMS, root mean square. 제일 마지막 S부터 계산을 합니다. 제곱을 하고 제곱한 것들의 평균, mean을 구하고 다시 제곱한 효과를 neutralize 하기 위해서 square, 제곱근을 취하는 거죠. 구체적으로 여기 있는 것처럼 0, 1, 마이너스 3, 3, 마이너스 1 이렇게 다섯 개의 숫자가 있을 때 RMS를 구하면 2가 됩니다. 이 2의 의미는 0, 1, 마이너스 3, 3, 마이너스 1 이렇게 다섯 개 숫자 각각 0으로부터 편차가 떨어져 있는데 0으로부터 대표적으로 표준적으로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느냐? 그 표준적인 편차를 재기 위해서 그냥 합쳐서 평균하면 0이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cancel 되니까. 그러니까 canceling out을 막기 위해서 제곱을 하고 그래서 평균을 구하고 최종적으로 제곱했던 효과를 중화시켜서 원래의 측정 단위를 되돌려받기 위해 제곱근을 취해주는 작업. 그러한 일련의 작업이 RMS고 RMS의 의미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섞여 있는 숫자들의 평균적인 크기를 재는 수학적인 operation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숫자들의 수열, 나열이 있을 때 그런 숫자들의 부호를 제거한 상태에서 이 대표적인 표준적인 크기를 어떻게 잴 것이냐. 유일한 방법은 아니지만 한 가지 방법은 RMS라고 하는 수학적인 operation을 적용하는 것이다. 그럼 표준 편차는 뭐냐? 편차들에 대해서 적용한 RMS가 표준 편차입니다. 다만 중간에 낀 M을 계산할 때 10개의 편차를 더했으면 10으로 나누지 말고 9로 나눠라. 빼기 1 해서 나눠라. 그래서 M에 quotation mark를 달아서 좀 신중해라 이런 얘기고 빼기 1과 관계된 개념이 자유도입니다. Degrees of freedom. 자유도. 자유의 정도. 이게 뭐 민주화의 지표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민주화하고는 아무 관계 없고 10개의 편차 중에 자유로운 편차들의 개수가 최대 몇 개냐? 그 의미입니다. 편차가 평균으로부터의 편차들이에요. 대표값이 평균. 개개의 관측치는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그 평균으로부터의 편차.
평균으로부터 이 편차들을 다 더하면 뭐가 되겠어요? 0이 되죠. 그러니까 10개의 편차가 있을 때 9개의 편차를 알면 10번째 편차가 무슨 값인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저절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10개의 편차 중에 자유로운 것은 9개밖에 없다. 10개 중에 자유도를 하나 잃어버렸다. 빼기 1, 하나 잃어버렸다. 남은 자유도는 9다. 따라서 편차들 10개를 제곱해서 합쳤지만 사실은 9개만 있다라고 치는 게 좋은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편차들의 대표적인 크기를 재기 위해서 RMS operation을 적용하되 자유도라는 걸 감안해서 M을 정의할 때 관측치의 개수로 나누지 말고 빼기 1 해서 나눠라. 10개의 편차들의 하나의 제약이 가해져 있으니까, 합치면 다 0이라고 하는 하나의 제약이 가해져 있으니까 자유로운 것은 하나 줄어든 9이다. 이런 것이고, 이걸 좀 더 다른 각도에서 설명하면 10개의 데이터 아니면 일반적으로 n개의 데이터가 있을 때 y축에 표현한다 그러면 베이브 루스의 홈런 기록 46, 46, 46, 뭐 41, 20, 60 여기 점으로 찍을 수 있겠죠. 찍다 보니까 뭐 46에 여러 개가 찍히는데 그냥 눈에 불을 켜고 보면 얼마나 진한지 봄으로써 몇 개가 찍혔는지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자료를 구간별로 나눠서 해당 구간에 점이 몇 개나 찍혔는지 세면 그게 바로 frequency, 빈도죠. 빈도를 그래프를 이용해서 친절하게 표현하면 여기 한 개가 나왔으면 한 개만큼 높이를 그려주고, 두 개가 나왔으면 이쪽으로 두 개의 높이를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이게 뭐예요? 히스토그램이죠. 히스토그램이 뭐냐? 1차원 scatter plot과 정확하게 같은 정보인데 정보를 여러분한테 친절하게 전달해 준 거죠. 여기 찍혀 있는 숫자들의 평균, 그것은 이 히스토그램의 무게중심점이고 그것이 Y바죠. 다음으로 표준 편차. 베이비 루스의 경우에 40 몇 개가 대표적인 값인데 60개를 쳤을 때는 열 몇 개 편차가 나고 20개를 치면 40 몇 개 편차가 나겠죠.
하나하나의 편차들, 관측치 수만큼 개수가 많죠. 우리는 통계를 통해서 숫자 열을 정리하고 싶은 거니까 그 편차들의 표준적인 값이 뭐냐를 계산할 필요가 있죠. 근데 편차들 0을 중심으로 해서 퍼져 있는데 0을 중심으로 해서 퍼져 있는 편차들의 표준적인 크기를 재는 하나의 operation이 RMS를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RMS를 적용하는데 제곱하고 평균을 구하고 제곱근을 취해주고, 갑자기 M과 관련해서 자유도라는 개념이 등장했단 말이에요. 하나 잃어버렸다. 그래서 표준 편차, standard deviation of y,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기호에 따라서는 그냥 좀 더 친절하게 standard deviation of y 이렇게 표현도 하겠습니다. 근데 자유도를 하나 잃어버렸다. 자, 이것을 다르게 설명하면 내가 평균이라고 하는 대표값을 선정할 때 만약 내가 원했으면 점 하나를 관통시킬 수가 있었죠. 이 1차원 scatter plot상에서. 그러니까 나는 중심을 정의하는 과정에서 굳이 내가 원했으면 편차 하나는 0으로 막말로 보내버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그렇게 안 한 것뿐이죠. 그러니까 편차 하나는 언제든지 없다라고 보는 게 올바른 개념이다. 그 얘기예요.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극단적으로 관측치가 하나라고 그래보세요. 데이터가 하나. 그러면 점이 하나. 이거 자체가 중심. 히스토그램 그리면 그냥 이게 100%, 이게 히스토그램이죠. 편차, 당연히 0이죠. 이때는 편차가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고 0이죠. 자, 어떤 사람이 삼성전자에 1년 투자하고 싶은데 지난 1년 데이터만 딱 본다고 해보세요. 지난 1년 동안 삼성전자 수익률이 10%였다라고 해보면 앞으로 1년이 지난 1년과 큰 차이가 없을 것 같다라고 그러면 지난 1년 데이터라도 보는 게 안 보는 것보다 낫겠죠. 그럼 앞으로 1년 동안 얼마 수익률을 기대하느냐? 자신은 없지만 굳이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과거 1년치가 다면 역사는 반복한다는 의미에서 확률적으로 작년에 10%니까 올해도 10% 정도 보는 게 합리적인 예상이겠습니다. 평균은 여전히 10%. Y bar는 Y1, 하나의 관측치값. 그럼 우리는 편차를 통해서 알고 싶은 게 이게 얼마나 불확실성이 있느냐, 내가 이런 투자를 얼마나 위험하냐. 위험이라는 게 불확실성이죠.
만약에 그런 편차들에 대해서 표준적인 값을 알기 위해서 RMS를 적용하면 되겠죠. 0을 제곱하면 0. 자유도 무시하고 M을 구하면 0의 제곱을 1로 나누니까 0. 루트를 씌워도 0. 그래서 자유도를 생각하지 않고 표준 편차를 계산하면, RMS를 계산하면 0이 나오죠. 이 0을 보는 순간 됐어. 내가 여기 투자하면 확실하게 10% 수익률이 나니까 난 여기 투자한다. 착각이라는 얘기죠. 대신에 자유도를 조정하면 RMS, 0에 대해서 RMS를 자유도를 조정해서 적용하면 0의 제곱 분자, 분모, 관측치수 n, 1 빼기 자유도 몇 개 잃어버렸어요? 1, 1, 1 빼기 1, 0 나누기 0, 루트를 씌워도 루트 0분의 0, 0분의 0. 중고등학교 때 다 배웠죠? 부정형, indefinite form. 영어로 표현하면 it can be anything. It can be anything. I don't know. 이게 부정형의 의미죠. 앞으로 1년 동안 투자하려고 그러면서 과거 1년치 데이터만 보면 그 단위를 연 단위로 측정하면 관측치 하나 봤기 때문에 평균에 대해서는 그나마 자신은 없지만 10% 기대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이 투자의 위험이 얼마냐? 위험이라는 게 비교를 해야 되는데 비교할 건덕지가 없는데 위험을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위험은 없다가 답이 아니라 위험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다. 모르겠다. 위험이 어떤 값도 취할 수 있는데 다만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로는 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모르겠다가 답이죠. 정답을 얻으려면 자유도 조정을 해야 되죠. 이게 자유도에 대한 두 번째 직관적인 해석입니다. 자, 평균과 표준 편차를 알면 꽤 많은 걸 알 수 있죠. 68, 95 법칙. 줄기 잎 그림에서 잎들의 68%가 평균으로부터 표준 편차로 한 단위 위아래 구간에 존재한다. 잎들의 95%, 즉 개별 관측치들의 95% 정도가 평균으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2 standard deviation 위치 내에 존재한다. 물론 이런 것은 전제가 있겠습니다. 히스토그램의 모양이 봉우리가 하나고 좌우 대칭이고 그런 경우에 그렇다 이런 얘기죠. 여러분들이 이제 한 달 좀 지나면 중간고사를 볼 텐데 중간고사 끝나고 나면 제가 알려주는 정보가 세 가지죠. 여러분들 저 170명의 중간고사 성적을 일일이 stem and leaf plot으로 정리해서 히스토그램으로 그렸더니 전체적인 모양이 좌우 대칭이고 봉우리가 하나고 양쪽으로 가면서 감소하는 종 모양이 되더라. 우리가 다음 장에서 배울 정규 분포에 의해서 근사가 잘 되더라. 그게 첫 번째 정보.
두 번, 놀랍게도 거의 매년 보면 정규분포에 의해서 근사가 잘 됩니다. 아주 잘하는 학생이 있는가 하면 아주 못한 학생들이 있고 그 숫자는 드물고 중간에 대부분이 있고 아주 잘하는 학생들은 이제 이름이 기록됐다가 몇 년 뒤에 개정판 낼 때 이제 만화에 등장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 성적을 다 나눠주죠. 그리고 이제 알려주는 두 번째 정보가 중간고사 평균 점수가 65점. 세 번째 정보가 중간고사의 점수의 표준 편차가 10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내가 우리 클래스에서 몇 등쯤 했는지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어떤 학생이 85점을 맞았다. 그 학생의 위치는 평균 65점부터 표준 편차로 두 단위 잘한 위치에 있는 학생이고, 분포의 전반적인 모양이 정규분포라고 했으니까 이 법칙에 따르면 좌우대칭이고, 두 번째 마이너스 2 standard deviation으로부터 평균주의로 플러스 2 standard deviation 구간 안에 전체 학생이 95%가 있으니까 나는 상위 2.5% 위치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0.025를 전체 학생 170에 대해서 곱하면 내가 이 클래스 전체에서 몇 등 정도 했을지 짐작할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어떤 학생이 55점을 맞았다. 그럼 그 학생은 평균 65점보다 1 standard deviation, 표준 편차로 한 단위만큼 못한 학생이죠. 이 법칙에 따르면 68을 이용하면 좌우 대칭에 의해서 나머지가 32니까 그것의 절반 16, 바닥에서 16% 위치에 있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단순한 개념들을 이용해서 분포의 전반적인 모습, 그 분포의 중심, 그 분포상에 비춰볼 때 개별 관측치가 중심으로부터 표준적으로 떨어져 있는 거리, 이 세 가지 정보만 알면 자기 등수를 굉장히 정확하게 근사시켜낼 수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런 통계라고 하는 요약치가 전체 170명의 성적까지도 숫자 몇 개만으로 요약해 줄 수 있는 힘을 갖게 해주는 배경이 되는 거죠. 자, 여기 만화를 보면 저 양쪽에 있는 두 명은 뭐 비교적 합리적으로다가 가을철에 상의도 가을에 맞게 입었고 하의도 가을에 맞게 입었는데, 중간에 있는 학생은 뭐 학생 같아 보이기도 하고 좀 건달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상의는 겨울철 옷을 입었고 하의는 이제 여름철 반바지를 입었죠. 그러니까 이제 양쪽 두 사람이 좀 이상한 눈으로 보니까 뭐 왜 쳐다보느냐, 평균적으로 나는 옷을 가을에 맞게 입었다, 뭐 이런 얘기죠. 근데 상체나 하체나 다 불편하겠죠. 그러니까 평균만 중요한 게 아니라 표준 편차도 중요하다 이런 거고, 이것과 반대의 개념은 어떤 동네 목욕탕에 동네 사우나에 냉탕과 온탕이 있는데 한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 최근에 뭐 정부에서 창조경제 창조경제 하니까 내가 굉장히 창조적인 아이디어로다가 사우나 사업을 시작하겠다 그래서 나는 한 탕에 모든 걸 다 해결하는 미지근탕을 만들었다. 굳이 뭐 냉탕 온탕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 낭비할 필요 없이 두 물 섞어서 한 탕으로 해놨으니까 여기만 오면 그냥 귀찮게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다. 근데 그 경우에는 이제 냉탕, 온탕, 평균적인 온도, 편차를 우리가 원하는 거죠. 혈액순환을 위해서. 근데 그걸 갖다 섞어서 편차를 0으로 만들어 버리면 평균 온도는 같겠지만 사람들이 찾지 않겠죠. 그러니까 망하는 창조기업 1호가 탄생하겠죠. 자유도. 뭐가 자유도냐? 편차들 중에 자유로운 것의 개수, 그게 자유도입니다. 그러니까 관측 치수에서 몇 개를 잃어버렸느냐, 이걸 거꾸로 따져도 되겠어요. 앞에 표준 편차를 계산할 때는 하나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자유도는 관측치 개수 빼기 1이 됐었죠. 그다음에 측정 오차, 편의, 이탈값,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읽어보면 되겠습니다.